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최회장입니다. 토요일 아니고 이제 일요일이죠. <laughs> 일요일. 일요일 마지막 방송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늘 토요일이었으면 좋겠어. 늘 토요일이었으면 좋겠다. 왜냐, 다음날 쉬잖아요. 근데 일요일이면은 다음날 월요일이야. 여러분들 월요일이면 싫잖아. 막 출근해야 하니까 출근. 진짜 출근하기 싫어요. 놀고 싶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월요병. 응? 직장인들 다 그럴 거예요. 지금 일요일날 저녁이 싫다고 하더라고. 응? 토요일은 밤이 좋은데 토요일이 좋더라고. 내일 출근하니까 힘들어도 하셔야 합니다. 저는 모처럼 오늘 피로도 풀 겸 해가지고 맥주 한 캔을 먹었는데, 와, 오랜만에 마시니까 이거 취기가 올라오네. 취기가 쫙 올라옵니다. 취기가 올라와가지고 더 이상 마시지는 못하겠어요. 맥주도 많이 마시진 않지만은 저는 뭐 취해서 안 마시려는 게 아니라 배불러서 못 먹어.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 원래 술은 취하려고 먹는 거 아니냐. 전 취하려고 먹진 않습니다. 마시진 않아요. 그냥 마시는 거야. 그냥 마시는 거지 취하려고 마시지 않는다. 나는 이게 취한 상태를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정신 상태가 똑 부러진 걸 좋아하지, 뭐 별로 취해가지고 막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 그래서 술 취한 분들이 많이 술 취해가지고 막 횡설수설하는 분들 있잖아요. 그럼 나 그 사람은 절대 술 안 먹어. 절대 술 안 먹습니다. 술에 매너가 없잖아. 술에 취해가지고 막 횡설수설하고 엉뚱한 짓 하고 막 싸움 막 시비 거는 분들도 있더라고. 그래서 술버릇이 안 좋은 사람은 저는 거의 인간 취급을 안 합니다. 인간 취급을 안 해. 여러분 어떻습니까? 인간 취급합니까? 인간 취급을 안 해요, 저는. 하여튼 술은 적당하게 마시고 적당하게 즐길 줄 알아야지, 막 술 먹고 술에 찌들려 가지고 막 괴로움과 슬픔을 잊으려고 하는 그런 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더라고. 차라리 그럴 바에 운동해, 운동하면 됩니다. 운동해서 땀 흘려가지고 유산소 운동, 그게 낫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오늘도 잠시 뭐 김 박사님하고 통화를 했지만은, 김 박사님도 요즘 뭐 주식 투자하면서 상당히 애로사항이 많고 고민이 많으신 것 같은데, 박사님도 힘들어하는 거야. 박사님도 주식 투자를 상당히 힘들어하는 거야. 응? 공부 많이 한 박사님도, 똑똑한 박사님도 힘들어하는 거야. 일반 개미들도 힘들겠지만은 우리 개미들이 이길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 정신력, 멘탈. 이 멘탈이 진짜 말 그대로 강철 멘탈이 돼야 돼요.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어렵고 힘든 시기를 극복해야 합니다. 극복해야 돼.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분들 잘 됐으면 좋겠어. 저는 방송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의 얘기는 잘 안 해요. 얘기는 아예 안 합니다. 왜냐면 할 필요도 없고. 그래서 혹시라도 <laughs> 내 얘기 아니야? 뭐 그렇게 착각할 수 있는 분들도 있었겠지만은 절대 저는 구독자분들의 얘기를 안 꺼냅니다. 그리고 제 아는 지인분들 이야기만 해요. 저는 우리 김 박사님, 그리고 우리 명숙이, 미자, 우리 친구들 다 잘해야 할 텐데 이 투자를 잘 해야 하는데 잘 못해. 보면은 뭐 잘한다 못한다 그게 기준은 뭐냐? 그냥 자기 소신대로 하면 돼. 소신대로. 뭐 소신대로 하면 되는데 왜 그렇게 못하는지 모르겠어. 왜 자꾸 흔들려. 오늘도 산에 가보니까 뭐 갈대 좀 보이고 있던데, 갈대 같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이러면 안 되는데 자꾸 왔다 갔다 하니까 좀 답답하더라고요. 이왕 자기가 꾸준하게 모은다고 했으면 모으면 되잖아. 뭐 모으는 게 뭐가 힘들어요. 돈 있으면 좀 모으고 없으면은 열심히 또 일하면 되는 거죠. 그냥 쉽게 생각이 돼. 심플하게. 심플하게 해야 합니다. 너무 어렵게 복잡하게 생각하니까 안 되는 거야. 똑똑한 사람들 자꾸 그러잖아. 뭐. 응? 이 똑똑하다는 게 뭐야? 그냥 아는 뭐 지식이 좀 많다는 것 뿐인데 결국 그 지식 때문에 너무 많이 알아가지고 너무 많이 또 힘들어하더라고. 응? 헷갈리는 거야. 결정 모르 결정. 이 결정 장애가 생기는 것 같아. 결정 장애. 이걸 해야 할지 저걸 해야 할지. 자기 게 넘어가고. 그런 게 안 좋은 겁니다. 차라리 그냥 심플하게 끈기 있게 가는 겁니다. 열정적으로 사랑합시다. 이거죠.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열정적으로 사랑하면서 가는 거야. 삼성전자만 사랑하면서. 알겠죠? 너무 내가 좀 강요하나? 하여튼 제 생각이 그렇다는 거예요. 천회장이 뇌피셜이니까 예측도 그냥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 내가 어떻게 다 맞춰? 내가 무슨 신이야? <laughs> 저도 못 맞춰요. 못 맞춰. 힘들어. 응? 참 주가 예측 한다니까 얼마나 힘듭니까? 똑똑하고 막 공부 잘하는 애들 다 모아놓은 그 증권사 가보세요. 하루도 안 맞잖아. 뭐 3600 간다. 애널들 나와가지고 삼성전자 뭐 13만 전자 간다고 슈퍼개미가 나와가지고 했는데 막히 뭘 맞아? 하나도 안 맞지. 저도 힘들었어. 저도 맞추는데 힘들더라고. 안 맞는 거야. 그만큼 사람은 어떻게 보면 상당히 미약하고, 그래요. 좀 먼지 같은 존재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하찮은 존재일 수도 있겠죠. 어떻게 보면은 연약한 존재이고 사람의 한계를 우리 한계를 느껴봐야 돼요. 한계를 느껴봐야 알 수 있어요. 이번 주에 코스피 지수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미국의 연방준비제도 금리 인상, 이 속도 조절 기대감하고 경기 침체 우려, 이것들이 엇갈려요. 지금 엇갈리면서 관망 흐름이 조금 이어질 것 같아요. 증권업계에서는 이번 주 코스피 예상 밴드를 한 2310에서 2430으로 보는 것 같아요. 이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냐, 그렇게 보는 것 같은데, 한국거래소에 따르니까 지난주 코스피 지수는 직전주 대비 1.86% 하락을 했어요. 2389.04, 2389.04로 마감을 했고, 코스닥 그 지수는 전주 대비 1.84% 내려서 719.49에 마감을 했어요. 그동안 코스피 지수를 견인했던 외국인 투자자들 5거래일간 1조 4천억 정도를 이제 순매도를 했어. 순매도를 해가지고 지수 낙폭이 이제 확대가 된 거죠. 최근에 보면은 미국 주식시장에서 인플레이션에 따른 경기 침체 우려가 재차 심화되고 있다. 위험자산 회피 심리가 좀 강화된다. 뭐 그런 이야기들이 있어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를 앞두고 관망세가 또 짙어지다 보니 투자 심리가 약화됐다. 투자 심리가 약화됐다. 이번 주에는 연준의 그 긴축 완화에 대한 기대, 그리고 경기 침체 우려가 엇갈리다 보니 시장이 뚜렷한 방향성을 찾지 못하는 그런 관망 흐름이 예상되지 않겠나 보는 것 같습니다. 업종단에서도 외부 정책 변화에 힘입어서 단기 급등한 분야의 모멘텀이 지속되기보다는 빠른 순환매가 펼쳐지지 않겠나 보는 것 같아요. 현재 보면 고물가, 고유가, 강달러 뭐 이렇게 그 하락 신호가 뚜렷해서 하방의 개연성이 낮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던데, 물가가 내려오는 강도는 지금부터 내년 1, 4분기가 가장 두드러지지 않냐. 이 간헐적으로 뒷걸음이 약간 나타날 수 있겠지만은 물가의 방향성 자체를 의심하는 것은 실익이 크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지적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가 지표하고 통화정책 이벤트를 통해서 주가 조정이 두드러진다면은 새로운 진입 기회로 활용하는 것이 전술적으로 유리하지 않겠나 언급을 합니다. 지난 7일 발표된 중국의 코로나 방역 완화 소식 때문에 중국향 소비주, 뭐 경기 민감주 이쪽에 주목해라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 중국발 심리 개선에 이제 민감히 반응할 수 있는 기업이 더 유리할 수 있는 국면이다. 그래서 화장품, 뭐 의류, 여행, 유통, 미디어 컨텐츠 이런 업종이 선전이 좀 이어지지 않겠나 그렇게 보는 것 같아요. 아울러서 이제 차이나 플레이어인 산업재 등에도 순환매 흐름이 나타나지 않겠나 봅니다. 그래서 태조 이방원 다 어디 갔어? 태조 이방원. 한때 태조 이방원 유행했는데, 이번 주에는 올해 연말과 내년 초 증시 방향성을 결정할 주요 이벤트들이 이제 예정돼 있어요. 올해 마지막 FOMC 오는 13일하고 14일 하죠. 현지 시간 열리고, 미국의 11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13일에 발표됩니다. 13일 날 발표된다.
당장 증시에 큰 영향을 줄 변수는 11월 CPI 상승률이 될 것 같아요. 전문가들은 11월 CPI가 7.3% 정도 상승한 것으로 추정하는 것 같아요. 7.3%. 전월 7.7보다는 낮은 수치인데 11월 CPI 상승률이 둔화되면은 인플레이션 정점론에 이제 힘이 실릴 거야. 그럼 주가 떡상할라나? 국제유가 움직임을 감안하면 물가 상승률 하방 압력이 상승 압력보다 강한 것으로 지금 판단된다. 그 물가 지표가 예상보다 눈에 띄게 높아지지만 않는다면은 증시에 대한 투자자 반응은 긍정적일 것이다. 긍정적, 그렇게 봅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특별한 발언을 내놓지 않는다면은 이번 FOMC 회의가 증시에 미치는 영향은 그리 크지 않을 것 같다. 한국 시간으로 오는 15일 FOMC 정례회의 성명서가 발표됩니다. 보시다시피 15일 날 미국 FOMC 있어요. 아주 중요하죠. 13일 날은 미국 CPI, 이 두 개가 가장 중요한 일정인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뭐 금요일 날 다 보셨죠? 뭐 코스피는 2389.04, 코스닥 719.49, 코스피 200은 316.63으로 마무리됐고요. 보니까 그 미국은 좀 빠졌어요. 다우가 0.9%, 나스닥 0.7, S&P 0.7% 정도 빠졌습니다. 막판에 흘러내리더라고. 유럽은 찔끔 올랐더라고. 영국은 0.09, 프랑스 0.46, 독일이 0.7% 정도 올랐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좀 빠지더라고요. 아, 나 오를 줄 알았는데 2721.02로 마감을 했습니다. 아, 2800까지 갈 줄 알았는데 아쉽게 조금 밀렸습니다. 환율은 어떠냐? 1306원, 14원 빠졌습니다. 많이 빠졌어. 달러 일본엔 136.56엔 소폭 상승, 유가는 71.02달러. 아, 유가가 좀 빠져야 돼. 유가가 좀 빠져야지 모든 전반적으로 영향을 받죠. 물가 내려가겠지. 일본 엔화 958.64원 소폭 하락했네요. 유로가 1376.92원, 중국 위안화 187.61원 소폭 하락을 했습니다. 휘발유 1583.6원 좀 빠지고, 국제금값 1810.7달러 올랐습니다. 국내는 75,500.28원. 국내는 좀 빠지고 국제가 좀 오르고, 금값이 오르겠어. 금값. 앞으로 금이 좀 오르지 않겠나 저는 생각을 하는데 지켜봐야겠죠. 10년물 국채금리는 올랐어요. 3.4대에서 놀더니 슉 올라갔어. 갑자기 3.586으로 갔습니다. 3.586%. 3.5대에서 당분간 놀 것 같고요. 선물은 마찬가지예요. 현물하고 비슷하게 다우도 한 0.96% 빠졌죠. S&P 0.85, 나스닥 0.79, 러셀은 1.25% 정도 좀 많이 빠졌습니다.
독일은 좀 올랐죠. 0.36% 올랐는데 프랑스는 빠졌습니다. 0.03%. 영국 0.33, 유로 0.05, 그리고 이탈리아 0.26% 빠졌습니다. 소폭 빠졌어요. 미국이 좀 많이 빠졌습니다. 선물은. 우리 삼성전자 60,400원. 아유, 그래도 60,000원 잘 지켜놨는데, 다음 주가 고비야. 다음 주. 제가 볼 땐 다음 주는 6만 한 1,000원대에서 6만 한 2,000원대까지는 올라가지 않겠나, 개인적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좀 오를 거예요, 여러분. 오를 거니까 너무 막 지금 뭐 난리야. 뭐 위험하다. 지금 뭐 최악이다. 난리지 않습니까? 지금 겨울이 온다. 겨울은 다 알지 이제. 뭐 그런데 그래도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지고 갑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5만 전자 떨어지면은 5만 전자 가면 무조건 thank you고 6만 갈 겁니다. 갈 거니까 너무 쫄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선주도 보니까 5만 5천원대에서 5만 7천원 선에서 볼 것 같아요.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다음 주는 좀 상승하는 힘이 있을 겁니다. 다시 또 회복할 거야. 저는 그래 봐요. 마지막 때는 좀 좋아지겠지 이제. 그래서 좀 있으면 배당금 기준일 다가옵니다. 27일인가까지인가? 하여튼 배당금 기준일까지 부지런히 부지런히 모아야 돼. 부지런히 모아서 한 주라도 악착같이 모아가지고 배당을 받자. 내년에 또 배당금 얼마 나올지 모르겠는데 좀 늘려주지 않겠어요? 우리 재용 아재가 좀 신경 좀 썼으면 좋겠네. 하여튼 부지런히 모아서 수량 많이 채웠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재미있는 또 하루가 볼 겁니다. 여러분 편안하게 쉬시고 천회장 꿈을 꾸세요. 천회장 꿈 꾸면은 대박 친다. 그날은 무조건 로또 사는 겁니다. 근데 얼굴도 보지도 않는데 어떻게 꿈을 꾸냐 하는데 꿈속에서 상상하십시오. 상상하면은 이루어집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good night.